여기 전부 다이쁜고 벚꽃 자건데 아직 진짜 완발하지 않았어요 저희는 이곳 맨 끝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기영미, 첫국민부터. 그래? <laughs> <소꿉이> 아, <laughs> 일단 저희는 여기 문경 야구장이요? 야구장, 카라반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자리 찾는 날 애를 먹두 바퀴를 돌았지만 그래 이 자리가 최고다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캠핑카 대고 여기 금방 세팅했고요. 일단 벚꽃이 다 피지는 않았어요. 다 피지는 않았는데. 내일 정도 되면 은 꽃망울이 많이 팡팡팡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벚꽃을 잘 몰라서 아니, 이분이 사진을 보고 여기가 한 2-3일 전에 아예 벚꽃이 아예 없었거든요 아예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그걸 잘 모르니까 아 없었는데 지금 간다고 벚꽃이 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왔는데 그 의외로 조금 펴져 있어서 좀 지금 놀랐고요 지금 거의 반개 정도 한것 같아요 여기서 뭐 시간이 더 있어서 조금 더 오래 망대를 갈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허락될지는 모르겠어요. 여기가 벚꽃 노지로 굉장히 좀 유명한 곳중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맨끝 부분이라서 좀 사람들이 좀 적게 다니는 위치거든요. 네, 입구 쪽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차가 많이 들라날락거리긴할 건데 괜찮습니다. 조용하게 잘있 끼니, 이렇게 해지다. 재미나게 잘 지내다. 좋은 추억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ights flash in the dark. I know you're coming back, aiming at my heart. And these things never come. 예뻐아 예뻐. 운동 강아지. 예쁘. 오고 오 귀여. Good morning. 야 yeah. 해가 좋아서 오늘은 벚꽃이 많이 터질 것 같아요. 어리마에 이렇게 벚꽃 나무가 있고 오늘은. 저는 봄나꿀, 크로플, 해서 커피랑 먹으려고요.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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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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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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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위쪽 지방 도 이런 느낌의 노지가 있으면 좋긴 하겠다. 큰물못 가. 사람 너무 많아. 렇하겠다아 응. 아, 진짜 안 되겠어. 머리 묶고 오려고요? 응. 야벌덜 가. 제가 좀 모자 좀 쓸게요. 아 이거 멀리면 너무 지고. 아, 진짜 축구선수처럼 이렇게 머리띠를 고무줄 낸걸 하나 하, 좀 할까 생각 중. 여보님. 왜요? 이상합니까? 어? 이상합니까? <laughs> 귀여운데? 귀엽다고 하니까 이대로 있어 볼게요. 또 오면 또 욕할 것 같아. 귀, 귀여워요. 귀볼남네 <laughs> 머리가 안, 나, 안 날리니까. 난좀 이거 찍어봐. 쌤. 어때? 2등감 좋지? 아, 알수 제일 쉬운 것부터 찍어야지. 신발 내놨던 신발을 못 봐서 지금 신고 왔어. 아, 밥 먹기 편해졌어. 진작에 먹을걸. 마셔야 <laughs> 돼 숟가락으로 음. 언제 퍼먹고 있어. 아, 근데 진짜 나오니까 식욕이 좀 돋는 것 같. 같은... 은아 원래 잘 먹었는데 무슨 소리야. 집에 있을 때는 이렇게 안 먹으니까. 이게 예, 확실히 플레이팅이 다르니까 식욕도 달라지는 것 같아. 음. 아, 집에는 그냥 뭐 반찬 한통 그대로 끌고 나, 나와서 먹고 막 이러니까. 음. 집에서는 이런 반찬 따이를 먹지 않지. 그런가? 음. 응. 이렇게 이쁘게 플레이팅 하니까 자주 안 먹던 반찬이라도 젓가락질 한번더 가고 막 이러는 게 맛있어. 있는 것 같아. 어. 음, 저희는 장을 거의 마켓컬리에서 보거든요? 코로나 기준은 더 많이 있었지. 응. 음, 편하기도 하고, 일단, 맛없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만약에 맛없는 게 있다 그러면, 양금 쳐서 먹지 마. 우리 집밖 양금. 지난물은 바닷가 갔을 때도 식초 몇 방울로 인해서 물의 맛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인정합니다. 그죠? 확실히, 요리 감각이 있는 거는 복받은 것 같아요. 저는 뭐래도 안 되거든요. 일단 맛을 아는 거야. 먹어보고, 아, 이거는 뭐가 부족하다. 절대 미각이라고 하지. 저는 그런 걸 몰라서 그냥 딱 진짜 레시피 그대로. 600이면 딱600 넣고. 근데 그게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나는 라면 또 550이면 500만 넣어서 물을. 이거 되게 맛있다. 음! 어, 진짜 다 맛있다. 어떡하나. 어떡하지? 살찌는 거지. 와. 밥한번 먹고, 볶음한번 보고. 그니까. 근데 다른 집도 다 이러는 것 같아. 소, 이, 떼징이는 음. 우리 통통장님이 강아지를 키워보고 싶다고 해서, 나 얘기했을 때 저는, 난 솔직히 반대했던 것 같은데. 반대 안 했어. 안 했나? 응. 알아버렸나? 응, 그래. 그래, 보자. 저는 식후능에 썼는데, 네떼징이를본순간부터 <laughs> 사랑에 빠졌지. 제가 더 끼고 살아요. 이분은 떼징이한테도 시크한데, 저는 방금 보시다시피 그냥 올라오서 그냥, 그냥 받아주거든요. 제가 좀 불편하게 밥을 먹더라도, 떼징이 가면 편한 대로 해주고 싶고. 음 좋겠다, 야! 근데 내가, 내가 힘들어. <laughs> 내려놔. 아니, 근데. 떼진이가 제일 좋아하니까. 그럼 올려놔. 이것도 불편하긴 한데, 하도 이렇게 많이 먹다 보니까. 대단해? 그러밥 먹을 때모두게 하지. 막 먹다가 어느 정도 배가 프면 응, 요거 한입 먹어볼래? 아니, 떼이가제 무릎 위에 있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제 다리가 저려도한 더요. 맞지? 맞아. 너무 힘, 진짜, 참다 참다 안 내면 내거든아날 부르지. 다리 저라서못 움직였어, 떼지겠죠. 내려, 내려줘 내려달라고. 아까 그. 이게 무슨 일이고? 정말. 어떻습니까? 오세요. 자, 메뉴판 여기 있습니다. 아, 오늘은 어떤 게 마실죠? 다 싱싱하고 좋아서 고인이 원하는 거 드시면 될것 같아요. 아, 점심에 누가 점심이 제일 좋으니까 네. 저녁은 좀 간단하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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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고객님? <laughs> 괜찮 괜찮으세요? <웃음> 당황하셨어요. <laughs> 아유, 엎드려졌어요. 음. 나는 아, 네, 밥은 좀안 땡기고요. 네. 음, 밥 말고 딱 보면. 이게 다 어, 세트 메뉴라서요. 지금 땡기는 게 이거, 10번의 짜파게티 트로포 오일과 13번의 쌀국수에 치킨이 있는데요. 혹시 이둘 중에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있을까요? 어. 개인적으로는 짜파게티 트로포 오일은 짜파게티 랑트로포 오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laughs> 아, 그러면, 사이드가 없습니다. 그러면 쌀국수와 치킨윙을 추천한다는 얘기시죠? 어, 둘 중에 하나를 드시려면, 쌀국수와 치킨윙은 어차피 짜파게티와 트러프 오일은 어디서든 <laughs> 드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음, 쌀국수랑 치킨윙을 메인디시로 먹고요. 네. 나중에 이제, 저녁 좀 늦었을 때, 어, 떡볶이랑 김말이, 요렇게 가능할까요? 아우, 가능합니다. 고객님. 아 이거 예, 그럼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만 기십시오. 네. 종이를 깔았고요. 아주 쉽죠? 요거 넣어서 진짜 거의 조금만 풀어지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라서 맛있겠다. 다 됐습니다. <목소리도> 저녁 식사 완성. 어, 음료 뭐 갖고 옵니까? 뭐 아무거나 들고 제 컵은 있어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뭐 돼요? 탄산? 아, 예, 드세요. 코 음! 또 불었어! 블랙보링? 응? 블랙보링? 응. 음. 정말 고마워요. 진짜 맛있겠다. 또 불었어요. 저희가 쌀국수 정말 좋아하거든요. 맞죠? 응. 음, 또 불었어요. 고마워요. 이거 후딱 하고 후딱 먹어야겠네요. 맨날 풀려. 고소한 게 살짝 있네? 그때도 부려 불었었잖아. 그치? 좀 불었지? 네. 근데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그때는 젓갈질이 아예 안 됐는데, 지금 돼. <laughs> 너 아까 이거 훔쳐봤어, 와? 내가 봤어. 담배 틀려도 돼? 응. 근데, 근데 다... 사람들이 이제, 응. 이제 속속들이 오고 있어요. 맞죠? 응. 그러니까 사람이 없을 때도 그적막함 분위기. 적막한 건좀 그런가? 좀 조용한 분위기 이런 게 있었고 사람들이 오면 또 북적북적... 일단 하죠. 그런 또 느낌이 다르, 달라서 응. 애기들 웃음소리도 들릴 것이며 그러니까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가 아니라서 그럼 뭐가 그게 궁금하고 뭐 장비 더 싣고 다니면 될것 같지 않아? 응? 장비 더 싣고 다니면 될것 같지 않아? 응. 공원 배그 많아 공원 가 되게 많이 나왔어. 제가 알아 주시려보겠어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하루때 뭐 장작 이런거 들어가면 살이 또 없지 이분이 맥시멈까지 갔다가 근데 덜어내면 미약을 또 깨우쳐가지고 근데 집은 안 덜어내고 짐쌀때 덜어낼게 그러니까, 짐은 그대로인데 집에 있는 짐은 그대로인데 아니 짐더 늘어나지 이게 덜어내면 미약을 기존 장비 기준으로 하는게 아니라 새로운 장비를 사서 또 덜어냈으니까 캠핑에서는 덜어냈지만 집에 쌓여 있는 짐은 더 늘었다. 그치. 어? 침 뱉은 거야? 근데 <laughs> 어? 이 쌀국수도 굉장히 맛있다. 그때 먹었었어요, 막. 응. 그때 숟가락 끼운 거였지. 다 부러가지고. 케찹입니까? 예. 네. 아나그 칠린 줄 알고 쌀국수 이거랑 뭐였어? 내가 칠린 소스 안 가져왔다고 얘기했잖아. 아, 그럼 그래. 팀차리지 빨간색이라서 나한번 넣어 먹었다, 한 번. 음. 나올거야 아니 이상한거 못 느꼈나요? 진짜 맛도 들럽게 오르면서 <laughs> 야! 솔직히 이걸 물을 수했지 풀어서 먹어서 그래 아니 이렇게 먹었으면 아케첩이 문한데 이렇게 먹어서케첩이 쌀국수에 풀어 먹었다 아까 전에 릴스 찍은건 완전 댓글도 엄청 많이 나게 내가 영상 참고해 드릴게요. 어? 기분이 좋네요. 이게 뭐라고? 이분이 뭐, 지금 춤을... 조회수가 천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분이 춤을 잘춥니 제가 저는 멈친데 그냥 봐도 음, 잘 쉬는구나. 댓글이 0십 개. 아... 앞으로 열심히 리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힘들었어요. 낮에 진짜 한 시간 가까이 춤 추는 것 같아. 한 시간 더 넘게 밖에서 뭐하나 했더니만 <laughs> 계속 같은 음악 반복되면서. 아니 일단 연습을 해야 되고 그 춤을 익혀야 되고 익힌 춤을 열심히 춰, 춰야 되고. 찍는데 마음에안 들어. 다시 찍어. 찍는데 마음에안 들어. 다시 찍어. 진짜 좋 오랜만에 종아리 근육통 생길 <laughs> 것 같이 흔들었지. 대격다. 어 갑자기 이리 와서 빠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계속 하고 싶었다고 얘기했는데요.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시작했지. 아니 여보가 캠핑카 타면서 조금 피트 많이 늘었어. 인정? 캠핑을 안 갔으니까. 아니, 제가 캠핑 같이 안 가가지고 여보 혼자 다녔거든요. 캠핑 을가 캠핑 갈 때는 피드를 올렸지. d p i z 에 거의 한 번씩 계의한번잖아속때는피아그 음. 피드가, 캠핑 피드가 캠핑 피 않았지. 응. 마르지 않았지. 마지 e h 지 s 지 n that. Good then, t h 주 p 에 t a g a r tempered pitagar. Marginality. Marginality. m a r g i 바람. 근데 여기가 좀 옆에가 강이라서 음, 응. 바람이, 바람이 좀 중간중간 세게 불어요. 아까 전에 갑자기 와앙하면서 바람 불었는데. 헬리콥터 날아갔어요. 2 인치가 날아갔. 이아2 인치가 빈티지하고 날아갔다고? 아, 이, 아, 2인치에가, 날아갔다고? <laughs> 네. 저기까지 날아갔어. 음, 아까 밖에서 주문 받았잖아. 네. 음 밖에서 먹었어야 했는데. 써빙하면서. 오빠는오빠는 가만히 앉아있고 그..그렇습니까? 그, 가만히 앉아있으면 내가 진짜 요리 다 해가지고 갖다 주는 거지 난 몰랐는데 나 노란색 좋아하나봐 <laughs> 노란색이 개많아 진짜 예전에는 핑크만 엄청 많았잖아요 이부이 벚꽃 캠핑 간다고 핑크를 모아가지고 모으는 건 좋아 샀으면 써야 될거 아니에요. 쓰잖아요. 지금 핑크 냄새는 그렇게 많이 안 썼던 거 같아. 음, 투코에그는 요한강 코모에 많이 썼어요. 그거는 일 년도부터 빨리 썼으니까는 당연히 더 많이 썼어요. 좀 아, <laughs> 약간 브라운 컬러가 나오면 브라운 컬러로 바꿀까. 눈 그렇게 쪽대빈 마냥 흙 흙이지 마세요. 음, 근데 아직 시즈 냄새 나오나요? 네. 음. 아이 콜맨 망해야 되는데 왜요? 사실 h 없는 거 u s e Where? I'm going to g 다다 사지도 않으면서 s <laughs> 가원 m 색깔 너무 g 살 거니까 <웃음> <웃음> 맛있당 감자 h o u 네잘 i 시네 o 가 n g t 까 사실 눈동자의 건배를.